와, 여기가 호텔인가 싶은데 에스브이아이피 룸이에요. 오늘 안티에이징 특별관리를 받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관리랑 관리는 다 받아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효과를 유지시키려고 특수 케어 후에 항상 홈 케어로 관리하는 편인데요. 이 정도로 효과가 눈에 보이는 제품은 정말 잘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저한테 아낌없는 투자를 하는 그런 날인데요. 저랑 같이 준비하고 나가보실래요? 저는 항상 스킨케어 할 때 피티옥스랑 씨이페룰릭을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제 피부 비결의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안티에이징 제품인데도 흡수가 잘 돼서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베이스가 밀리지 않고요. 확실히 사용했을 때 속광이나 피부 결도 다르고 주름에 끼는 것도 없어요. 제가 가장 먼저 이 제품을 바르는데요. CE페룰릭. 이 제품은 구독자분들이라면 벌써 아실 거예요. 피부 광채에는 정말 이만한 녀석이 없거든요. 비타민씨 앰플인데 엄청 가볍고 흡수도 빨라요. 바르면 겉돌지 않고 그냥 스며드는 완전 제 최애템. 그 다음에는 피티옥스를 발라주는데요. 이건 주름 개선 앰플인데 그 촉촉함이 진짜 오래가요. 여기는 제가 관리를 받으러 자주 오는 곳인데요. 항상 실장님이 직접 이렇게 에스코트 해주시고 그래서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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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도 자주 <laughs> 관리를 받으러 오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방을 항상 주시는데 여기는 에스브이아이피 룸이에요. 보시면 헤스땡땡 침대에 저 안에는 <laughs> 샤워실까지 있고요. 와, 여기가 호텔인가 싶은데 아주 브이브이아이피들만 올 수 있는 곳이래요. 한번 둘러보세요. 저는 오늘 안티에이징 특별관리를 받으려고 하는데요. 예뻐져서 돌아올게요.
클렌징 전부 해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어, 어, 네. 어, 여기서도 스킨수티컬즈 사용하네요. 이거 특수관리 후에 사용해도 괜찮아요?
음. 네, 스킨수티컬즈 같은 경우에는 특수관리 후에 사용했을 때 효과가 검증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홈케어에 고민 있으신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음.
피부가 탄탄해질 수 있게 CE페룰릭 제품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주름에 고민 있으시다 하시면은 피티옥스 제품까지 병행을 해서 많이 사용 중에 있으세요.
아, 역시.
저희 CE페룰릭 제품 발라드리겠습니다. 네. 순수 비타민이 함유된 항산화 앰플이에요. 네. 저희 주름에 특화된 피티옥스 세럼 같이 믹스해서 관리 진행해드릴게요. 마무리 선크림까지 도와드릴게요.
관리가 끝난 줄 아셨죠? 이 다음에는 홈 케어가 남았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특수 케어만큼이나 중요한 게 홈 케어거든요. 아까 관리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CE페룰릭과 피티옥스는 특수 케어 후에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개인적으로 특수 케어 후에 사용했을 때 효과가 훨씬 더 잘 느껴져서 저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마 바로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정도로 효과가 눈에 보이는 제품은 정말 잘 없거든요. 제가 계속 스킨수티컬즈 제품 좋다고 좋다고 얘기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좋고 왜 추천을 하는지 설명을 드리자면요. 제가 스킨케어를 고를 때는 진짜 깐깐하게 골라요. 얼마나 제가 많은 제품을 테스트해 보겠어요. 그러다 보면 한 가지 제품을 오래 쓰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스킨수티컬즈는 그 예외였어요. 이 브랜드는 전 세계 일 위 피부 전문 채널 판매용 브랜드로 오랜 연구와 역사를 기반으로 신뢰도가 진짜 높거든요. 피부 좋은 지인들도 진짜 다 쓰고 있고요. 저도 솔직히 한 십 년 가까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특히 이렇게 특수관리를 받은 뒤에는 피부가 예민해지기 쉽기 때문에 스킨수티컬즈 제품으로 진정시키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요. 그게 이제는 제 루틴이 됐어요. 이번에 출시된 지 일 주년이 된 이 피티옥스는요, 주름 개선에 특화된 세럼이에요. 제가 출시 때부터 일 년 가까이 써본 결과 이마 주름, 그리고 눈가, 입가 주름이 진짜 옅어지더라고요. 특히 웃을 때 생기는 표정 주름, 그리고 가만히 있어도 생기는 고정 주름이 어느 정도 신경이 덜 쓰이는 거예요. 실제로 십이 주 사용 후에 주름 개수, 길이, 면적이 개선된 인체 시험 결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더 믿고 쓸 수 있었어요. 제형은 되게 쫀쫀한데 흡수가 빠르고 겉돌지 않아서 밀림이 없어서 좋아요. 그리고 특수 케어 후에 발라도 자극적이지 않아서 피부가 편안하더라고요. 그 다음엔 CE페룰릭. 와, CE페룰릭 내가 몇 통 썼지? 이렇게 요즘 말로 N통째 쓰고 있는데요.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진짜 유명한 뷰티 인플루언서부터 전문가 분들이 추천하는 영상이 엄청 많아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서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걸요? 씨이페룰릭은 순수 비타민C, 비타민 E, 그리고 ferulic acid가 들어간 넘버원 항산화 앰플인데요. 비타민씨는 흡수시키기가 쉽지 않은데 이 비타민C 흡수력을 높이는 세 가지 조건인 골든 룰 조합을 기반으로 정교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앰플이죠. 항산화 연구로 유명한 브랜드답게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제가 제품 테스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렇게 정착해서 쓰는 제품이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씨이페룰릭은 완전 달라요. 아침에 꼭 바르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발라주면 하루 종일 피부 컨디션이나 피부 결이 정말 달라요. 제가 관리란 관리는 다 받아봤잖아요. 물론 새로 나온 관리나 새로운 장비가 좋을 때도 있지만 결국 피부가 오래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는 건 그 특수케어 이후에 어떻게 관리하냐예요. 비싼 관리 한번 받으면 초반에는 피부가 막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지만 시간 좀 지나면 효과가 풀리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효과를 유지시키려고 특수케어 후에 항상 홈케어로 관리하는 편인데요. 특히 피부가 뒤집어졌을 땐 피부를 진정시키고 컨디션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저는 이런 게 진짜 럭셔리 관리라고 생각해요. 그때만 좋은 게 아니라 꾸준히 좋은 피부를 유지하는 거예요. 저는 투자할 때 제대로 된 제품에 확실하게 투자하는 편인데 스킨수티컬즈가 딱 그런 경우예요. 홈케어도 아무 제품이나 쓸 수 없잖아요. 저는 스킨케어 제품을 고를 때 꼭 보는 게 성분, 효과, 그리고 후기인데 스킨수티컬즈는 이 세 가지를 다 잡았어요. 씨이페룰릭은 비타민씨 흡수를 도와주는 성분 조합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에 대한 논문도 진짜 어마어마 많거든요. 상세 페이지만 봐도 이 성분이며 이런 후기들이 한눈에 샥 들어와서 믿음이 가요. 그리고 효과랑 후기는 유튜브에 벌써 쳐보시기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공식몰 후기만 보셔도 충분히 알 수 있을걸요? 결국 내 피부는 내가 제일 잘 아니까 성분이나 근거를 꼭 확인하고 나에게 잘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저도 그 기준으로 봤을 때 늘 스킨수티컬즈를 쓰게 되더라고요. 피부에 진심인 분들이라면 이번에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좋은 소식이 또 있는데요. 십일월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다양한 혜택으로 스킨수티컬즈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해요. 올해 마지막 최대 혜택이니 절대로 놓치시지 마세요. 또 피티옥스 제품을 직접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스킨수티컬즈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 주시고요. 피티옥스를 사용하고 싶은 이유를 댓글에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께 본품을 보내드릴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찐으로 관리받으러 가는 그런 곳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찐으로 관리하는 제품들도 소개해드렸거든요. 이거 아무도 모르는 사람 없게 해주세요가 저의 오늘의 <laughs> 주제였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찐으로 좋아하는 게 있으면 콕콕 집어서 가르쳐드릴 테니까 저만 쫓아오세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소재를 들고 나타나겠습니다. 좋댓구알 부탁드리고요. 가는 길 살펴가세요. 감사합니다.